Four, two, three, three, reporting in. Never underestimate the power of Captain Teemo.
새로 시작할게. 아, 여기에 사진 나오면은 그거 되는 건가? Your picture here? 어, 근데 내가 사진이 있나? 왜 이래 또. <laughs> 왜 저래 뭐 기침하는 거 왜 저래 얼굴 표정. <laughs> 이걸로 해야겠는데? 기다려봐. 좀 어둡긴 한데 그거 같다. 우추동 같아. 우추동. 우추동 같아. 이거를 여기를 잘라내서 얼굴만 <laughs> 이거면 됐지? 이거면? 이 얼굴이면 됐지? <laughs> 됐네. <laughs> 됐다. <laughs> 오케이 오케이. 그러면 이걸로 가봅시다잉. 유튜브 구독 눌러주세요. 오호라. 여기가 집인가 보구먼. 야동 씨디 컴퓨터로 가져간다. 아씨, 갖고 나가면 떨어지네. M 버튼. <laughs> 오케이. 방에서 뒹굴거리지 말고 너 아빠 옛날 차나 고치렴. 삼촌의 파란 펜을 불려도 좋단다. 술은 마시지 말고 치료해주면 돌아오마. 사랑하는 너의 엄마와 아빠가. 음. 엄마 아빠 특. 방에서 가만히 있는 거 절대 못 보심. 나는 좀 쉬고 싶고 누워있고 싶고 가만히 있고 싶은데 항상 좀 나가라. 움직여라. 난 가만히 있고 싶은데. 음.
자식놈들 특 맨날 방에 가만히 있으면서 오늘은 방에 가만히 있고 싶다고 함.
<laughs> 아, 그리고 좀 씻어야겠어. 이거 샤워하는 데가 근데 어딨냐? 아, 여기네. 와, 뭐야? 여기, 여기 찜질방이? 어, 찜질방도 있어. 물. 저, 물, 물 왜 안, 왜 안 나와요? 뭐예요? 물은 또 왜 안, 왜 안 나오는 거야? 아. 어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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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. 아. 룰루룰루. 룰루룰루룰루. 사사사사. 사사사사. 아. 아, 스트레스 풀리네. 잠깐만, 오줌 좀 쌀게. 원래 여러분 샤워하면서 오줌 싸는 거 국룰인 거 아시죠? 따봉. 잠깐만, 물 좀 이제 끄고. 아, 개운하다. 사우나도 즐길 수 있나? 이거? 사우나 좀 즐기다 갈까? 이건 뭐지? 바가지. 물양동이. 아, 여기다 물 떠와가지고 더울 때마다 하나씩 뿌리면서 그런 것 같은데요? <laughs> 게임 갓게임이네 이거. 자, 내려놓고 문 닫고. 여기다가 이거 막 계란 같은 거 막 이렇게 얹어서 먹는 거 아니야? 이거 맥반석 아니에요? 오! 아, 됐다. 됐다, 됐다. 이제 켜진 건가? 아, 물을 좀 뿌려줘야 돼. 어, 알았어요. 이렇게 해야 되겠다. 봐봐. 이거를 여기다 대고. 떠진 거야? 안 떠지네? 이거 안 떠지는 거 아니야? 어? 어, 전화 온다. 가요! 잠시만요! 잠깐만, 어. Hello?
생선을 잡아달라고? 말이 안 끝나도 전화 끊어버렸다. 아니 잠깐만요 할머니, 잠깐만요. 저 이거 좀 하고요. 저 사우나 좀 좀만 더 하고요. 잠시만요. 바가지를 저기로 갖고 가야 되나 이거? 이거 냅두고 여기서 해야 되나 봐. 그렇지, 이렇게. 보자. 온도 지금 몇 도야? 그림 좀 보자고. <laughs> 어, 미묘하게 지금 이게 이렇게 딱 약간 좀 축 처진 것처럼 지금 어 약간 좀 착시현상을. 음, 왜 안 오르지? 덥게 만들어줘야 돼 여러분. 그래야 올라가. 아, 숯에 저거 물을 뿌려줘야 저게 온도가 올라가는 거야.
기다릴 동안 잠깐 수영 갑시다.
오! 오줌, 오줌 쌌어 내가. 구독! 됐다! 오씨 뭐야, 왜 안 됐어? 물 없다 이제. 아씨, 물 좀 떠올게요 다시. 아, 사우나 한번 즐기기 더럽게 힘드네. 그냥 이거 오줌을 싸야겠어. 어? 이게 바로 골든 스파다. <laughs> 아니 그 와중에 스트레스 까지고 있어 이거. <laughs>
Saatana. Oi.
아 맞다, 할머니가 생선 갖고 오라 했는데. 어? 생선 가지러 가야 되는데. 자, 문 열고 나간다. 이제 춥다. 나가는 순간 좀 춥다. 조심. 으, 아, 개운해. 여러분, 또 사우나를 즐겼으면 뭘 해야 돼요? 그, 와, 간다. 근데 이거 낚시는 어떻게 하냐? 저거 뭐야? 저기 뭐 있다. 저기 한번 가봐요. 저기에 뭔가 송전탑 같이 생긴 게 있거든? 저기로 가봅시다. 으, 눈부셔. 됐다, 도착. 오, 여기는 어디죠? 영역 표시 한 번만 할게요. 새로운 땅 왔으니까. 여기 나왔다가.
두치한테 배운 거 제대로.
아저씨! 헤이! 어? 왜 이 아저씨 나 무시해요? 야! 잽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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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무시하는데 이 아저씨? 이 아저씨 뭐지? 사람 아닌 거 아니야? 어, 비 온다. 집에 들어갈래. 어? 와우. 우와. 여기서 잠도 잘 수 있네요? 이거 훔쳐갈 수 있나? 기다려봐. 어? 탈 수 있다! 아, 이거 생각해보니까 차키가 없네. 왜 이래, 나. 나 왜 이래, 나 왜 이래, 뭐야, 뭐야, 왜 이래. 왜 이래. 아, 왜 이래요? 뭐, 뭐.
백도다, 백도.
Kaksitoista vuotta täytin. Isä poltti puisen veturin. Se saunapesän tuhkattiin. Ei ollut aikaa kyyn.